여기가 어디지? 이쪽으로 가야 되나? 아니면 이쪽으로 가야 되나? 아, 앞이 보이지 않아. 나도 다른 곰들처럼 물고기도 잡아먹고 싶고 저 위에 있는 열매도 따먹고 싶은데 나는 앞이 보이지 않아. 아무것도 할 수 없어.
훨훨 훨훨. 우와, 여기가 어디야? 너무 예쁘다. 나무도 있고 꽃도 있고. 그런데 갑자기 똥이 마렵네. 아유, 어디 쌀 데 없을까? 에이, 모르겠다. 여기서 싸야지. 뿌지. 아유, 시원하다.
어?
훨훨 훨훨 훨훨
아유, 뭐야? 아유, 이게 맛있는 음식인가? 뭐지?
훨훨
어? 곰이다. 근데 곰 머리 위에 뭐야 저거?
훨훨. 어머 어머.
야, 저거 뭐야? 똥이잖아.
뭐?
똥.
곰돌이들
바보래요, 바보래요, 바보래, 바보래.
바보래요, 바보래요.
<laughs> 왜 다들 나만 가지고 놀리는 거야? 내가 뭘 잘못했다고? <laughs> 아이고, 배고파. 하도 많이 울었더니 너무나 배가 고프네. 여기 뭐 먹을 것이 없나? 여기 사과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사과나무가 어딨지? 얘들아, 사과나무가 어디 있어? 어디? 여기? 여기라고? 아유, 좀 제대로 좀 얘기해봐. 오른쪽. 그래, 가야겠다. 아유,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높고 미끄러운 거야? 아!
아! 살려줘요! 곰돌이 살려! 아! 아! 누구 없어요? 곰돌이 좀 살려주세요.
깡총, 깡총. 어? 이게 무슨 소리지?
살려주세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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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곰돌아, 너 다리에서 피가 나고 있어.
어? 비? 그런데 넌 누구니?
난 토끼라고 해. 근데 넌 왜 그러고 있어?
난 앞이 보이지 않아서 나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줄 몰라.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.
어머, 걱정하지 마. 내가 도와줄게. 준비성 하면 이 토끼님이시지. 이거 보라고. 상비약으로 대일밴드도 들고 다닌다고. 이야.
아이고 좀 잡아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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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유, 고마워. 넌 너무 친절하구나. 우리 친구할 수 있을까?
나도 좋아.
우와!
근데 잠깐, 무슨 냄새야? 곰돌아, 너 혹시 응가했니?
응가? 응가? 나 오늘 아침에 응.
어우, 그만, 그만. 그러다 싸겠다, 야. 발에서 나는 냄새인가? 아우, 아닌디? 겨드랑이? 아우. 너 머리 좀 숙여봐봐.
머리?
너 새똥을 달고 다닌 거야?
뭐? 새똥? 어쩐지 친구들이 날 놀리더니.
뭐라고? 앞으로 내가 너의 눈이 되어줄게.
정말 고마워.
가자, 여기 잡아.
어디로?
여기 잡아, 여기.
여기로? 알았어, 고마워.
앞에 조심해.
어?
너무 배가 고파. 먹을 게 없을까? 아유, 배고파라. 아유, 배고파. 어머? 이거는 토끼 냄새잖아. 그런데 아, 어디서 똥 냄새 같기도 하고 어디서 나는 거지? 어? 아, 저기 토끼가 있구나. 그래, 오늘은 너다. 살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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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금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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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나 너무 배가 고파. 지금, 아, 조용히 하라고, 조용히. 아, 안 돼. 얘 좀 대사해야 돼, 대사. 조용. 아, 나 배가 고파서 저거 토끼를 잡아먹어야 되거든. 너희 조용히 좀 해. 다 잡았어. 야! 토끼, 너 거기서! 너무 어? 어? 아니, 토끼 어디 갔지? 분명히 이쪽으로 지나갔는데. 그래. 여기 눈이 이렇게 많아. 눈이 이렇게 많으니까 혹시 너희들 여기 토끼 지나가는 거 못 봤니? 잘 생각해봐. 아까 그 귀도 빨갛고 다리도 짧고 핑크색 토끼 봤어, 못 봤어? 이쪽? 이쪽? 아, 저쪽? 아, 어디로 간 거야? 그래, 그러면 여기서 거짓말을 안 할 사람은 딱 한 명밖에 없어. 저기 목사님은 거짓말할 줄 모르시죠? 토끼 지나가는 거 보셨죠? 어디로 갔어요? 저쪽? 아, 저쪽은 막혔잖아요. 아, 정확하게 말씀해 주세요. 어느 쪽이에요? 아, 저쪽이다! 예, 이 토끼!
어떡해. 내가 아무리 빨라도 늑대보단 빠를 수 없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?
숲속 작은 숲 창가에 작은 토끼가 뛰어와.
저기 곰돌이가 있다. 곰돌아, 그 토끼가 지금 정말로 늑대에게 쫓기고 있다고.
뭐라고? 뭐라고? 어?
곰돌아, 나 좀 살려줘. 어떻게 해봐.
아, 그러면 어떡하지? 여기 나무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널 들어서 올려줄까?
아, 늑대가 오고 있어. 나 좀 살려줘.
아, 그러면 내가 뚱뚱하니까 내 뒤에 숨으면 늑대가 널 못 볼 거야. 좀만 참어. 좀만 참아. 자,
어디 있어? 곰돌아, 곰돌아, 곰돌아. 아, 힘들어. 저기 너 혹시 그 귀가 빨갛고 앞다리는 엄청 짧고 그 핑크색이었나? 그 토끼 봤니 못 봤니?
내 다리가 그렇게 짧진 않거든. 조금 짧은가? 뭐 인정?
너 뭐라고? 나는 몰라. 앞이 보이지 않아서 다리 짧은 토끼 못 봤어.
우와, 우리 곰돌이 진짜 똑똑하다. 어떻게 저렇게 재치 있게 말을 하지? 왜 동물 친구들은 곰돌이를 바보라 놀리는 거야?
아, 정말 이상하단 말이야. 아까부터 토끼 냄새, 아, 그리고 그 똥 냄새. 아니 근데 그 냄새가 지금도 난단 말이지. 근데 왜 토끼 어디 간 거야? 아, 어떡해. 아이고, 오늘도 굶게 생겼네. 아유, 배고파.
토끼야, 늑대가 가고 있어.
정말 고마워. 넌 진짜 좋은 친구야.
아, 나도 너를 도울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해. 우와!
아, 곰돌아, 아우 허리 아파.
<laughs> 우와!
아우,
아이고, 아이고, 미안해. 자, 일어나봐.
아우 숨 막혀. 아우,
괜찮아?
아, 살았다.
나도 너무 신나.
정말 고마워.
와, 나도 신나. 너를 도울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해.
<laughs> 곰돌아, 우리 뒷동산에 가자.
뒷동산, 그래? 어디?
이쪽이라고.
아이고, 그래.
나 잡아.
그래, 알았어.
우리 맛있는 것도 많이 먹자.
그래. 조심.